뉴욕대 예술대학 졸업생 여러분 힘내셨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간호대 졸업생들은 전부 취업합니다. 7회 졸업생들도 전부 직장을 잡습니다. 뉴욕대 비즈니스 스쿨 졸업생들 괜찮아요. 자랑스러운 뉴욕대 로스쿨 졸업생들도 괜찮습니다. 안 괜찮다고 해도 뭐 어때요? 변호사인데. 하지만 여러분은 그런 선택권이 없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재능을 발견했고 꿈을 키워왔으며 그 안에 있는 열정을 발견했어요. 그 감정을 느끼게 되면 거스를 수가 없어요. 그냥 하게 되죠. 예술 분야에서만큼은 열정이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여러분들은 단순히 꿈을 쫓는 것이 아니라 운명에 다가가고 있어요. 댄서, 가수, 안무가 음악가, 영화 제작자, 작가, 사진작가, 감독, 프로듀서, 배우, 예술가까지. 맞아요. 여러분들은 망했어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자랑스러운 졸업식 날, 여러분에겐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평생 동안 겪게 될 거절의 문이죠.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졸업생들이 말하는 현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디션이나 면접을 볼때 경험하게 될 거예요. 프로젝트의 후원자를 찾을 때마다 거절의 문을 느낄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문이 닫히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작가로서 관심을 받고자 노력할 때나 또는 연출이나 안무가 일을 하려고 할 때도요. 어떻게 버텨내실 건가요? 신경안정제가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잘 모르겠어요. 우리 일을 할때 너무 릴렉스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고통을 너무 많이 차단할 필요는 없습니다. 고통이 없으면 나중에 얘기할 게 별로 없거든요. 그래도 술 한두 잔 정도는 예외로 했으면 합니다. 만약에 당신이 수천명의 졸업생들과 가족들 앞에서 졸업 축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요. 거절은 아마도 아프게 다가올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 그 거절은 모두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오디션을 볼때 감독이나 프로듀서, 투자자가 이미 다른 사람을 염두에 두고 있을 수 있어요. 그냥 원래 그래요. 일을 하다 보면 많은 지시를 받게 될 겁니다. 감독으로부터, 스튜디오 임원들로부터, 후원자들로부터, 작가들로부터, 보통 작가들은 잘못 만나게 하는 편이지만, 그 사람들의 말을 다 들으시고, 스스로의 말도 들으세요. 저의 이야기가 대부분 영화 배우의 관점이기는 하지만, 여러분 모두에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분야에서 이와 유사한 상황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감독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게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그들을 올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감독, 프로듀서, 안무가, 예술감독 이런 직책들은 상당히 힘 있는 직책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힘은 직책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진정한 힘은 신뢰, 존경, 비전, 작업. 그리고 협업을 통해 나오죠. 여러분들은 어떠한 감독보다도 자신을 엄하게 대해야 합니다. 자신에게 너그럽게 대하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이 길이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감독에게 답해야 할 때도 있겠지만. 본인 스스로에게 답해야 할 때도 있을 겁니다. 이 상황은 여러분에게 심각적인 갈등이 될 것입니다. 학교에서 올 A+를 맞으셨다고요? 만약 그렇다면 잘하셨습니다. 축하해요. 하지만 현실에 발을 딛는 순간 올 A+는 두번 다시 없습니다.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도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래도 괜찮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학사모와 가운을 입는 대신 뉴욕대 예술대학 티셔츠를 입은 여러분들이 보이네요. 티셔츠 뒷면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거절 개인적인 일이 아니다. 앞면에는 여러분들의 모토이자 슬로건 파이팅을 뜻하는 다음이 적혀 있네요. 배역을 따내지 못했다고요? 그거예요. 다음. 다음번 아니면 다음 다음번엔 배역을 얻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잠시 멈춰 성과를 축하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풍성하고 도전으로 가득 찬 미래의 길목에서 말이죠. 그리고 저는 제 사진과 이력서를 나눠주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미래의 감독과 프로듀서가 될 졸업생들에게요. 젊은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하게 되어 흥분되고 또 영광입니다. 저에게 공연과 미디어 아트의 희망적인 미래를 선물해 주겠죠. 여러분 모두 잘할 거라고 확신하고 또 행운을 빕니다. 다음, 고맙습니다. Break a leg. Next. Thank you.